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양구군에 위치한 시와 철학이 담겨져 있는 인문학 박물관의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이 인문학 박물관은 제일 관과 이 관이 있는데요. 먼저 자연을 노래한 시인들의 작품들이 있는 제일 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자연을 노래한 열 분의 시인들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맨 먼저 백석, 김영랑, 정지용, 김소월, 한용운, 박목월, 서정주, 박두진, 윤동주, 조지훈님 등 열 분의 시인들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 시는 김소월님의 길이라는 시이고요. 이 시는 윤동주님의 별을 헤는 밤이라는 시입니다. 여기는 시청각 자료실이고요. 자, 여기에 서정주님의 국화 옆에서라는 시가 적혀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시집과 책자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돌발 퀴즈입니다. 한번 맞춰보시죠. 이 층에는 대한민국 호국미술대전이 열리고 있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대한민국 호국미술대전이 열리고 있는 곳입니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호국미술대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밖에는 양구 출신의 인물들 사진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최규옥, 임근호, 이해인 수녀님, 코미디언 배삼룡, 그리고 박수근 화백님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입니다. 어느 분의 시일까요? 이번에는 안병욱 선생과 김형석 교수님의 자료가 전시된 제이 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일 층에는 안병욱 선생의 자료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일 층 먼저 돌아보겠습니다.
안병욱 선생님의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여기는 안병욱 선생의 서재입니다. 여기는 안병욱 선생의 아버지를 테마로 만들어진 사진들이네요. 여기는 안병욱 선생의 유년 시절을 테마로 만들어진 사진들입니다.
안병욱 선생님의 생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사람들 윤동주, 장준하, 함석헌, 이광수, 안창호 의사 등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김형석 교수님의 자료가 전시된 이 층 전시장으로 올라왔습니다. 김형석 교수님의 온화한 모습을 담은 사진이 저를 반갑게 맞이해 줍니다. 김형석 교수님의 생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사람들인데요. 안병욱, 김대길, 조기준, 정석해, 김수환 추기경 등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 도자기들은 김형석 교수님이 틈틈이 수집해오던 도자기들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고급지고 멋스러운 도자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김형석 교수님의 미소는 아기의 미소 같지요? 여기 있는 사진들은 김형석 교수님의 제자들의 사진인데요. 쟁쟁한 인물들이 다 모인 듯 합니다. 여기는 김형석 교수님의 서재입니다. 여기는 안병욱 선생님의 묘지입니다. 인문학박물관 바로 옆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양구의 인문학박물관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